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네 뿔과 네 대장장의 환상입니다. 네 뿔과 네 대장장의 환상. 한번 본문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오늘 어, 두 번째 환상, 우리가 스가랴서에 나오는 여덟 가지 환상 가운데 오늘은 어, 두 번째 환상을 볼 텐데요. 자, 저 그림을 보면은 예, 네 뿔과 네 대장장이들이 등장합니다. 환상 가운데 스가랴가 보았죠. 그리고 저 환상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천사와 그리고 하나님께 스가랴가 질문하고 대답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첫째 환상이 무엇이었죠? 첫째 환상. 예, 어제 우리가 이미 보았습니다마는 첫째 환상, 예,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는 그러한 그 환상을 봅니다. 자, 이 네 뿔과 네 대장장이는 어, 바로 유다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열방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러한 내용의 어, 환상입니다. 열방에 대한 심판 모티브가 더욱 구체화되는데 이스라엘과 유다를 괴롭힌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방으로부터 고난당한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네 뿔과 네 대장장이의 환상이 큰 위로와 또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먼저 어, 네 뿔에 대해서 스가랴와 천사와의 대화의 내용이 나옵니다. 스가랴가 묻습니다. 이들이 무엇이니까? 라고 물으니까 천사가 대답하기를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유다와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뿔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죠. 네 뿔은 바벨론 제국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네 나라가 바로 네 뿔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뿔에 대해서 이 구약에서 이 뿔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케렌이라고 하는데요. 이 케렌이 어떤 데 사용이 되어지느냐? 힘 혹은 권력을 상징합니다. 힘 또는 권력을 상징한다. 두 번째는 전쟁에서 전투를 해서 승리를 뿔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주 매우 거친 군사적 공격을 또 뿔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네 뿔은 유다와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들을 가리킨다. 이렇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대적자들을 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네 짐승과 스가랴서의 네 뿔은 내용이 보면은 동일합니다. 다니엘서의 그 네 짐승, 네 짐승과 스가랴서의 네 뿔은 동일하다는 것이죠. 자, 그걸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다니엘서의 첫 번째 짐승이 무엇이냐? 날개, 독수리 날개가 달린 사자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사자의 힘과 용기, 그 다음에 독수리 날개는 빠른 시간에 세계를 제패하는, 그래서 이 바벨론을 독수리 날개가 있는 사자로 그렇게 다니엘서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의 왕 사자처럼 바벨론은 강대한 제국이었죠. 날개가 뽑혀, 이 다니엘이 본 그 환상 가운데 이 첫 번째 짐승의 날개가 뽑힙니다. 그것은 바로 바벨론 제국의 멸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기세가 꺾이면서 결국 그 강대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야 말, 메데바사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니엘이 두 번째 짐승을 환상 가운데 보는데 그 두 번째 짐승은 곰입니다. 메데바사를 상징하는 곰은 미련하면서도 아주 힘이 센 짐승이죠.
몸 한쪽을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공격하는 자세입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이 메대바사의 기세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곰의 입에 세 갈빗대가 물려 있는데 그 세 갈빗대는 바벨론의 세 왕들을 가리키는데 그 세 왕들을 제거하는 그런 왕이 있다는 것이고, 유대인을 학대했던 이 바벨론, 바벨론을 메데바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심판하십니다. 어, 메데바사, 메데바사가 바로 두 번째 짐승으로 곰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셋째 짐승은 머리가 넷인 표범입니다. 빠른 속도로 확장한 헬라 제국을 상징하는 표범. 이것이 바로 어, 네, 네, 세, 세 번째 뿔이면서 또 다니엘서에는 세 번째 짐승으로 나옵니다. 자, 이 알렉산더 대왕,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스무 살 때에 왕으로 즉위를 해서 십삼 년 만에 그 중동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과 북아프리카까지 그리고 아시아까지 빠른 속도로 지배를, 제패를 합니다. 점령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알렉산더는 더 이상 점령할 땅이 없어서 울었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가 일찍 요절합니다. 머리가 넷인 것은 알렉산더가 요절한 후에 이 헬라 제국이 넷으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이 표범의 머리가 넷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짐승. 그다음에 네 번째 짐승은 열뿔 짐승입니다. 아주 괴물이죠. 지상에 없는 그런 아주 희한한 짐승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인류 역사상 가장 강대한 로마 제국을 가리킵니다. 세 짐승보다 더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한 그런 모습으로 다니엘서에 기록이 되어 있죠. 열 개의 뿔에서 작은 뿔이 올라와 세 뿔을 뿌리채 뽑는데 그것은 바로 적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사람의 눈과 입이 있는 작은 뿔, 적그리스도를 가리킨다 해서 이 네 번째 짐승은 로마 제국을 가리키고 이것이 바로 넷째 뿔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죠. 로마 제국은 아직 망하지 않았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도 이유, 이유를 통해서 로마 제국의 그 영토가 어, 계속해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은 이유를 통해서 계속 보존되고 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 그만큼 가장 강대한 제국은 바로 열뿔 짐승이라는 것이죠. 바로 이 네 짐승과 스가랴에서 나오는 네 뿔과는 우리가 맥락을 같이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유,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런 네 뿔의, 네 뿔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네 대장장이가 등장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은 스가랴와 하나님과의 대화가 나오는데, 먼저 스가랴가 그 네 대장장이를 보면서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라고 질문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이 대장장이들이 네 개의 뿔들을 어떻게 보면 파괴한다고 할까요? 그 흐트러뜨린다, 흐트러뜨린다. 그 네 개의 뿔들을 무너뜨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 네 대장장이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대장장이의 역할이 무엇이냐? 네 뿔이 유다를 흩트려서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장면이 먼저 소개가 되고요. 저 네 뿔을 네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 뿔들의 행위를 심판합니다. 유다를 흐트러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이 대장장이가 떨어뜨리죠. 대장장이의 출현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네 대장장이의 등장으로 인해서. 자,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이죠. 아, 뭐 이런 환상을 보았구나 라고 그친다면은 우리에게 별다른 별 유익이 없습니다. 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는구나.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데 그 적용을 네 가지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은 누가 대적한다? 하나님이 대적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말씀하시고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 엄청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죠. 나에게 복을 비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말씀입니까? 우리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가 세상 살면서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괴롭힘을 당하고 또 여러 가지 고난을 겪을 때에 이 말씀을 기억한다면은 우리가 조금도 마음이 움츠러들지 아니할 겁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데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복을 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저주하신다. 하나님은 영원한 내 편이 되신다. 얼마나 큰 힘이 돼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대적하신다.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는 그러한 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대적은 결국 누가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심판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발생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그 보복에 그러한 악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내가 심판하려고 하면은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또 문제가 발생하죠. 악순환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심판은 누구에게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왜냐하면은 심판은 하나님의 대적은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맡기라. 굳이 우리가 악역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선한 역할을 하려고 힘쓰지 절대 내가 악역을 하겠다, 내가 심판하고 내가 이 모든 것을 판단하겠다, 그런 나는 완전한 사람입니까? 나도 부족한 사람인데, 나도 실수하고 나도 때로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나 자신이 완벽하지 않은데 내가 무슨 의인이냐, 뭐 나서서 사람들을 비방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심판하는 것은 누구께 맡겨야 된다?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자, 또 우리가 네 뿔과 네 대장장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대적들의 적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네 뿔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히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고 또 메데바사가 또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헬라가 또 메데바사를 멸망시키고 로마 제국이 또 메데바사 제국을 멸망시키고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clears throat> 이 대적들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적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원수의 그 최고봉에 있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제일 앞장선 자가 누구죠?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말합니다. 마귀 또는 사탄. 자, 이, 이 또는 큰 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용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야 맙니다. 불붙는 유황 불못에 떨어지고 맙니다. 사탄은, 사탄이라는 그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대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탄의 그 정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라는 것이죠. 또 마귀, 우리가 마귀라고 이야기하는데 마귀는 어떤 뜻이 있느냐? 참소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소자, 참소자. 이 참소자의 역할이 무엇이냐?
갈라놓는 일을 합니다. 참소가 결국 갈라, 관계를 갈라놓는데 하나님과 인간관계, 인간과의 관계를 갈라놓습니다. 또 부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이게 누가 하는 일이라고요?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속살거리면서 흉을 보면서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 관계를 전부 다 파괴시키는, 이게 바로 누가 하는 일이라고요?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에 절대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일에 도구가 될지언정 악한 일에 도구가 될 수는 없잖아요. 결국은 이런 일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고 교회가 여러 가지 혼란에 사로잡히고 교회가 쪼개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결국 누구한테 이용당하는 겁니까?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것이죠. 사탄의 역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고, 뭐 마귀나 사탄이나 같습니다만은 그 이름의 뜻이 그렇다는 겁니다. 사탄은 참소한다, 갈라놓는 일을 한다는 겁니다. 결국 서로 갈라지게 해서 하나님을 대적해서 파괴시키는 것, 이게 바로 마귀와 사탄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귀가 사탄이 집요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또 갈라놓고 파멸에 이르게 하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탄이 아닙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마귀가 그렇게 집요하게 분리시키고 갈라놓고 파괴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네 뿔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집요하게 괴롭히지만은, 그러나 네 대장장이가 나타나서 그 뿔들을 흐트러뜨린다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이죠. 예루살렘 성전이 빨리 재기가 돼야 되는데 지금 공사하다가 지금 중, 중단된 상태입니다. 주변 사마리아를 위해서 주변 나라들이 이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십육 년째 수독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결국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힘을 얻은 유다 총독 스룹바벨이 드디어 주전 오백이십 년에 성전 재건 공사를 다시 시작을 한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 주변의 훼방에도 성전은 반드시 재건이 되고 이스라엘의 회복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교훈을 네 뿔과 네 대장장이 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회개할 때마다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회개할 때마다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스가랴서 일 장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면은, 즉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에 이 유다 백성들이 힘을 얻고 하나님께 돌아서죠. 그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그리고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한 결과 사 년 만에 완성하게 됩니다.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파멸에 이르고 만다는 것입니다. 미국 어, 텍사스 주에 그 네프라는 주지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 천구백이십 년에 어, 이십팔 대 텍사스주 주지사를 지낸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 어느 날은 이제 그 주립 교도소를 방문했습니다. 시설들을 쭉 돌아보고 그리고 이 수인들을 다 이렇게 모아놓고는 이제 강연을 하고, 그리고 그 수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나한테 꼭 이야기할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자리에 남아 있으라고. 그랬더니만은 스무 명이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이 주지사와 일 대일로 이제 면접을 합니다. 하는데 그 스무 명 가운데 열아홉 명이 자신들이 다 억울하게 지금 이 감옥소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그렇게 다들 어, 이 주지사에게 호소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청년은 이 주지사에게 하는 말이, 저는 참 나쁜 놈입니다. 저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됐을 그런 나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저한테 한번 기회 주시면은 제가 사회에 나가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보람 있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이 주지사가 감동을 받았어요. 이런 명은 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억울하다 이야기하는데 딱 한 사람만이 저는 참 나쁜 놈입니다. 내가 죄값을 당연히 치러야 되지만은 그러나 기회를 한번 주시면은 정말 내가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그 말에 감동을 받고는 이 주지사가 이 주지사의 그 재량으로 이 죄수를 출옥시킵니다. 사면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출옥에서는 그 유명한 전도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죄를 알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강팍해서 계속해서 자기를 합당화시키고 그리고 계속해서 자기 주장만 한다면은 그 기회가 주어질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네 뿔과 네 대장장의 비유를 통해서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볼 때는 유다 나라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고 돌아서서 성전 재건을 완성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귀한 메시지를 이 환상을 통해서 주시면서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아까 네 가지의 우리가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한번 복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지 교훈. <clears throat> 예. 첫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내가 대적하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두 번째, 하나님의 대적은 결국 누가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내가 심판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대적들의 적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무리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회개할 때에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
희망의 메시지 아닙니까? 이 희망의 메시지대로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그들의 신앙이 회복이 되고 나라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십 일 이 특새 기간 동안에 정말 이 코로나 긴 기간에 무너졌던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식어진 그 신앙적 열정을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해서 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실 때에 믿음으로 역사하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이천이십사 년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며